엄마, 봐봐.
오!
오, 오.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쉬워요?
토깽이네.
자, 토린 여러분!
응.
뒤늦게 우리 나리 다린이가 어린이 선물을 또 받았습니다.
응. 응.
어린이 선물이요?
아, 어린이 선물이라고 그랬나 내가? 어린이날이라고 안 그랬나? 어린이날 선물을 어, 지금 받은 건 아니고요. 사실 어, 나리 다린이 할머니가 너네 사고 싶은 거 사 하고 어린이날에 이렇게 용돈을 주셨는데 택배로 주문을 시킨 지 무려 이십 일이나 기다린 다음에 왔습니다.
예.
어제 밤에요. 다린이 좀 데려와봐.
다린아, 일로 와봐.
보여줄 게 있어.
어?
여기 문 열어봐.
이게 뭐야?
뭘까?
장난감.
길지?
아, 잠깐 롱보드?
<laughs> 맞아.
우와!
꺼내봐, 갖고 와봐. 내일 오는 줄 알았는데 오늘 왔어.
우와! 우와!
와, 와, 완전 좋아.
봐봐!
자, 개봉. 박두.
응.
누가 누구 거냐?
어, 내 거다.
오! 오!
오!
오, 이게 롱보드란 것이야? 와, 너 이거 진짜 탈 수 있겠니? 올라가, 올라가.
어, 물감 색칠? 응?
이건 뭐야?
어, 여기 검정색.
아, 내 맘대로 꾸미는가 보다. 야. 자, 바로바로 이겁니다.
오, 이게 뭔가요?
엄마, 나 어떻게 사는 거 말했나?
오,
봐봐.
어떻게?
막 이렇게, 이렇게 앞에 둬가지고 이렇게.
오오오오,
아, 야, 너 먼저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아니, 나리 다린이가 전부터 롱보드를 너무 갖고 싶어 했는데 위험할까봐 안 사줬는데
예, 예,
해외야.
어, 전 몰랐어요.
예,
초보자용이 있더라고요. 초등학생 초보자용이.
예, 예, 예,
이게 여기에 보니까 막 물감이랑 스티커가 들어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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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한번 이걸 꾸미고, 그리고 평평한 데면 옥상이 좀 평평하잖아. 그래서 나리 다린이 오늘 첫, 첫 롱보드 한번 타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일단 먼저 꾸미자.
자, 가시죠.
어디를 가요? 꾸미자니까.
꾸미러 가자고요.
여기서 하면 되지, 어딜 가.
여기서 한다고요? 일단 비닐을,
<laughs> 비닐로. <laughs> 비닐로를 해.
비닐, 비닐로, 비닐을 벗기세요.
저기요. 아재. 저기요, 토니 아재님.
예.
비닐로라뇨.
그럼 뭐라 그래요?
비닐.
비닐이나 비닐이나.
<laughs>
자, 그러지 맙시다. 같이 나이 먹는, 나이 먹는 김에.
이게 토니님 보니까 스티커는 안 붙어요.
예. 예, 예, 예.
재질이. 그래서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림을요?
네, 우리, 우리 다린이가
엄마, 엄마가 거미줄 그려줘.
예.
이거 <laughs> 그리고 싶대. 이거 어떻게 그려?
어, 이거 완전 퀄리티가 고퀄리티인데요?
이거 어떻게 그려?
못 그리죠? 저 어떻게 그려요?
할 수 있어?
응.
진짜?
나 그때 엄마한테 그려줬잖아.
다린이가 저거 그릴 수 있다고?
응.
제가 거미줄만 이렇게 좀 엄마가 할 테니까 그 위에 네가 그리세요.
우리 나린이는 어떤 거를 그리고 싶으세요? 나린씨. 뭐 그리, 뭐 그리고 싶다는 거 있다면서요?
뭐 그릴 건데?
엄마만 알고 있어.
뭐 이게 왜 비밀이야?
그러니까.
엄마만 알고 있다.
어.
그래요.
아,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laughs>
아, 요거 그린다고요? 이거.
아니, 이거, 이것만 보고.
아, 그래요?
아, 떨리는데 거미줄을 어떻게 그려야 되냐? 오, 되게 잘 그려져.
어우, 그래도 생각보다 잘하시네.
<laughs> 이만큼 그려야 돼. 잘한대.
네.
<laughs>
자, 일단 해보세요.
네.
와, 우리 나린이는 벌써 이만큼을. 오, 파이팅 하세요.
네.
자, 파이팅 한 번만 해줘요.
화이팅! 자자, 토니님 거미줄 완성.
보세요.
다린이 이니셜까지 썼습니다.
봐봐요. 오.
이야, 제가 했어요. 다린이가 특별 주문했어요. 스파이더맨이 잡을 줄도 그려달래서 했고, 지금 다린이가 스파이더맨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오. 오, 열심히 해보세요.
그리고 나린이는 여기 이니셜. 이니셜까지 해줬고 하트 지금 그려줬더니 색칠하고 있는데.
오. 오.
완성작을 기대해주세요.
예.
자, 다린씨 다 됐어요?
나부터. 엄청, 엄청 잘했어. 봐봐.
엄청 잘했다고?
응, 봐봐.
진짜?
응.
짜자자자자자자. 오, 다린아, 스파이더맨 니 조금 살쪘네?
나 스파이더. 토끼. 응?
조금 살쪘어. 집에만 있었나봐.
그리고 이거.
<laughs> 토끼를 어깨에 달고 있네?
응?
여기 친절하게 스파이더맨까지 썼습니다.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우리 나린씨. 나린씨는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오!
당근은 엄마.
심플하고 예쁘다. 어, 당근은 엄마.
방금.
이렇게.
엄마 풍선 들고 있어.
풍선, 그래. 이름에다 별도 그리고 여기 토끼 귀 모양도 하고. 야, 이제 타러 가면 되겠다.
나도 거미줄 모양으로 내 거 했.
자, 이제 드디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이게
엄마.
오.
앞이잖아요.
할게.
탈게? 탈 줄 알아요?
응.
아니, 어떻게 타?
아니, 어떻게 타는, 뭐.
이렇게.
앞에를 봐야죠. 그래요.
엄마, 봐봐.
오!
오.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쉬워요?
오. 몰라요? 엄청 잘 타는데요?
원래? 어? 나도 한번 해보면 안 돼? 오!
그 방향도 바꿀 수 있어요.
안 쉽잖아. <laughs>
왜 저한테 그래요, 그거를?
타보셨어요, 옛날에?
아우, 스케이트보드.
스케이트보드 탔어요? 그게 더 어려운데?
그럼요. 자, 이게 빡! 빡!
아니, 안 돼.
밀어줘야 돼요.
이거, 이거 부셔져.
네? 자, 살짝 밀고. 자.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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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laughs> 옛날에 타셨다면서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싹 해가지고.
무슨 방향을 바꿔요? <laughs>
엄마, 방향을 바꾸는 거 나 알아.
저기요, 저기요. 무슨 방향을 어떻게 바꾼다는 거예요?
몸이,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와, 잘한다, 잘한다. 거기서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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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나린, 괜찮아?
응.
괜찮아? 나린아, 그렇게 타다가 자세 낮추기도 하던데?
엄마. 뭐? 아, 자세 낮추기 나 알아.
약간 타고 오다가 약간 앉아서.
봐봐.
오, 다시 일어나기도 해. 봤어요?
짱인데?
나린이도. 오! <laughs> 자, 근데 토니님, 내가 아무것도 안 했더니 추워.
예.
<gasps> 추워.
이럴 적에 또 저의 진가를 또 보여드려야지.
왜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벗어주려면 그냥 벗어주지 또.
야, 입어! 상남자 같지?
지금 제가 뭘 알아야지 나리 다리를 가르쳐 줄 텐데 잘 몰라서 저도 요 핸드폰을 보면서 어, 검색해서 엄마가 알려줄게.
엄마!
뭘 알아? 모르잖아. <laughs> 얘들아, 얘들아, 이게 다 각자 편한 발이 있대. 어떤, 어떤 발을 올려놓는 게 더 편해, 나린이는?
나 이쪽.
어?
나 이쪽.
다린이는 레귤러. 이게 레귤러래. 그리고 나린이는 어떤 게 더 편해?
나는 이거.
아, 오른발을 올려놓는 게 편해? 그게 구, 구피 뭐라고 했는데? <laughs> 구피. 어, 구피 맞다, 구피. 그리고 다린아, 이게 발로 미는 거를 push off라고 한대. Push off. Push off. 발로 그렇게 미는 게 push off래. 그리고 엄마가 하나 알아낸 게 있어. 허리를 피면 중심이 뒤로 가서 뒤로 넘어질 수가 있대요.
응.
그래서 허리를 살짝 숙이래. 어, 살짝 앞으로 숙이고. 맞아, 맞아, 맞아. 오. 그리고 중요한 게 무게중심은 여기 올라가 있는 앞발, 앞쪽 발에만 무게중심을 실으래. 뒷발에도 같이 무게중심을 실으면 뒤로 발라닥 넘어진다. 어, 무게중심은 앞쪽으로 약간 허리 굽히고 다리도 약간 굽히라는데? 또 알았어. 너네가 이렇게 밀고 가다가 올라가잖아?
응.
밀었다고 생각하고 올라가 봐. 뒤에, 어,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 이대로 가는 게 아니래. 발을 둘 다 옆으로 해야 된대. 십일자로. 어, 어, 이거부터 연습해야 된대요. 저기요? <laughs> 벽에 붙어서 올라가. 자, 그리고 이번엔 풋 브레이크. 살살 땅에 짚으면서 약하게, 어, 약한 힘으로 발바닥에 다. 오, 그래, 맞아, 그거야. 자, 나린아, 오늘은 여기 두 개, 두 가지만 배우고요.
응.
다음번에 우리 카빙 해야 되는데, 카빙이 뭔지 알아?
선생님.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하는 건데, 그게 하려, 그걸 하려면 발이 먼저 보드 위에서 십일자가 되고 너네가 안정적으로 넘어지지 않고 탈 수 있어야 돼. 연습하자. 십일자로. 무게, 어, 무게중심은 앞발에.
어, 맞아요. 그렇게 타는 거를, 그렇게 안정적으로 타는 거 연습해야 된대, 다린아. 나다리 이제 다 됐으면은 집에 가자, 우리.
아, 그래.
<laughs> 뭐 하세요?
봐봐.
<laughs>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참나.
토깽이네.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 롱보드 신나게 타고 와서 지금 다 씻었어요. 나린이 다린이 다음번에는 카빙 할 수 있겠어?
응. 그거 다 연습하면 촬영 찍는다고 약속해줘.
어. 아, 그래?
응.
알았어. 멋진 모습 보여줍시다.
응.
토린이 여러분, 나린이 다린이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혹시 롱보드 잘 타는 토린이 여러분이 계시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저는 딱 기초밖에 몰라가지고 저도 유튜브 보고 배운 거라. <laughs> 나린이 다린이가 잘 탈 수 있도록 알려주십시오. 우리 그럼 내일도 놀자.
놀자.
아, 이거지.
안녕.
<laughs>
<laughs>